아, 2층에 가야
이게 잘 봐봐. 여기가 저기고 이것도 은근히 중요해.
여기가 절로 잘 보일 것 같은데 여기가 허해가지고 이쪽이 허해가지고. 여기 자리 엄청 많구나.
널널해? 널널해. 여기 다른 데보다 사람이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올라오겠지. 아침 몇 시니까 안 돼.
9번 코트 7번째 경기 유다 조승호 이영혜 선수는 5번 코트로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야,
8번 코트 7번째 경기 하나 조성현 나지호 선수는 8번 코트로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동결이에요?
8번 코트 7번째 경기 하나 조성현 나지호 선수는 8번 코트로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NC트 정품 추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뭐 합동에 못 따라가? 합동 여기
당첨번호 11번 한 분 뽑히셨고요.
아, 그래?
두 번째 6번 되겠습니다. 6번. 자, 마지막 한 분 더.
아, 어떻게 하냐. 맨날 이렇게.
몰라, 내가 어머니랑 풀어주는데.
자, 마지막 분은 4번 되겠습니다. 4번. 13만원 상당의 건강식품이죠. NGS. 지금 경품 추첨 진행했습니다.
들어오네.
우리도 얘가 연습하니까.
지금 NC시프도 경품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경기장 입구를 보시면 배너가 있습니다. 거기에 저희 직원분들이 신청하시는 방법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사오니 이벤트 신청하시고요. 자, 다음 시간은 11시에 경품 추첨 하겠습니다. 이벤트 참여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뭐가? 싱 없어도 되잖아.
진짜 강하더라, 진짜 강해. 여자, 남자만 강한 게 아니라 여자, 남자 다 같이 강해. 딴데 또 뭐야, 더 대위도야. 근데 아까 전에 그 키도 진짜 그
엄청
그게 컸어. 네.
여기
만나면 그럼 그만하고, 그거 자고 하고 나오나 보다, 그럼.
957 일곱 번째 경기 여자 문승호 이은혜 선수는 이중진 신나나 출전 바랍니다.
이게 직선이니까 헷갈리는 거야. 우리는 단선이잖아. 근데 이게 단선에 치는 사람이 이게 직선인데 헷갈리거든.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직 안 들어온 거야? 뭐야?
네.
종목이 뭔가 볼까? 궁금하네. 이거는 12번이잖아. 12번 카트 8번이잖아.
상대방이 너무 잘 짜요. 두 번째 58, 두 번째 58조. 8시, 8시 50분. 고맙습니다.
혼복 10 1020 32 10대, 20대, 30대 B조. 10대, 20대, 30대 B조.
와, 나이스.
아웃이야? 터치했어? 아웃이야? 터치했어?
11번 8번 코트, 11번 코트 8번 코트
방송한다고.
선생님 저기 못 풀고 있어.
2호 윤주용 신효원. 2호 윤주용 신효원. 자, 11번 코트로 시합 부탁드리겠습니다.
뭘 좋아? 이 정도로 와 있어야지. 어디야?
스코어보드 팀장님, 스코어보드 팀장님 6번 코트로 좀 와주세요.
안 왔어, 안 왔어.
스코어보드 팀장님 6번 코트로 좀 와주세요.
게임 도중에 무슨 게임 도중에 이렇게.
장내 스코어보드 팀장님 계시면 6번 코트로 좀 장병 스코어보드 팀장님 계시면 6번 코트로 나오세요.
저 끝에 하나에 조일 팀. 끝에. 혼복.
아, 이 방에? 조일 회장? 하네? 이조 나왔던데?
아, 저 여자들도 하고 혼복 쟤도 하네.
지금 10번 코트 지금 이쪽이 친하네, 남자. 조일 회장이잖아. 둘에서는 예전에 뭐 두 나왔어. 이거 들어가면 남자 거야.
자, 5번 코트 셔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5번 코트 셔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가방 안 가져가? 가방 뒤에다 놔둬.
자, 11번 코트 8번째 교체, 11번 코트 8번째 교체. 자, 2호 윤주영 신수호. 자, 2호 윤주영 신수호.
잠시만요.
자, 11번 코트 휴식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나이스!
자, 5분 선수는 아마추어.
자, 첫판 좋아. 느낌 좋아. 그러게.
자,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싫은데?
코트 뒤에 서 계신 분들, 자, 코트 뒤에 서 계신 분들 자리 부탁드립니다.
갔다! 그렇지! 야, 서대원 불나방 잘한다!
자, 코트 뒤에 서 계신 분들 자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갑자기 나 겁나 쪽팔렸어.
서대원 불나방 좋다!
하나의 건데.
끝내, 끝내!
나의 거야, 나의 거. 나야, 피날레! 아, 나 지금 똑같은 소리 했어. 끝났다. 우리 가자. 아, 저기 못 앉아 있는다, 알지?